안녕하세요, 영널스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신규 간호사 선생님들을 위한 간호사 필수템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베이직, 병동 간호사 선생님들을 위한 추천템들을 모아봤습니다. 일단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릴 홀더예요. 릴 홀더 종류는 보다시피 이렇게 다양하고 모양도 제가 만든 것처럼 플라스틱으로 된 제품이 있고 링으로 해서 걸 수 있는 제품이 있어요. 링 같은 경우는 가위나 필요한 것들을 테이프나 이런 것들을 걸 수 있고 여기에는 이제 사원증을 끼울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보시면 옷에 이렇게 걸고 찍으면 편하게 출입을 할 수 있고요. 옷에 저는 거는 걸 더 선호하는 편이고, 그래서 이렇게 릴 타입이 있고, 저는 사실 정말 뭘 안 갖고 다니는 타입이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걸이가 필요하진 않더라고요. 저는 사실 가위도 가지고 다니지 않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간단하게 딱 쓸 수 있어서 저는 옷에 바로 거는 릴 홀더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두 번째 아이템은 nurse pocket입니다. Nurse pocket 종류는 두 가지가 있고요. 이렇게 하나에 다 넣는 종류가 있고 두 가지에 나눠서 넣을 수 있는 종류가 있어요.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서 쓸 수가 있고 한 곳에 다 넣을 수 있는 제품이 있어요. 옷에 넣다 보면은 너무 많이 섞이기 때문에 찾기 어려울 때 이렇게 나눠져 있는 제품을 선호하시는 선생님들도 있고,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일회용으로 매일매일 옷을 갈아입을 수 있어서 근무복을, 그래서 사실 이게 의미가 없긴 한데 이제 몇몇 병동들은 유니폼을 받고 그 유니폼으로 계속 입어야 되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런 부서의 경우에는 유니폼을 깨끗하게 유지하려고 이 nurse pocket을 사용하는 분들도 있어요. 볼펜 똥이나 네임펜 같은 것들이 묻게 되면 세탁이 되게 어렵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선생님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이 제품을 보면서 가장 궁금했던 게 허리를 숙이면 이게 쏟아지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쓰는 선생님들한테 여쭤보니까 생각보다 잘 안 쏟아지고 그리고 그렇게까지 허리를 숙일 일이 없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뭐 티비디 배액관 같은 거를 비울 때 되게 불편하겠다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쏟아지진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진짜 꼭 필수템인데 일단 볼펜 종류가 굉장히 많으면 좋고요. 사실 볼펜은 제 생각에는 일반 볼펜은 항상 그냥 병동에 있었고 병동에 있는 걸 쓰고 근무를 하고 분명히 사물함에 넣어놨는데 또 없어져요. 그럼 또 그냥 병동에 있는 걸 쓰고, 전 병동에 있는 걸 쓰는 편이고, 근데 이거는 진짜 있으면 좋더라고요. 네임펜인데 똑딱이로 된 네임펜과 똑딱이로 된 형광펜. 똑딱이로 돼 있어야 뚜껑을 열고 닫는 번거로움이 없고 정말 편하게 간직할 수 있어서 저는 똑딱이 제품은 추천드리고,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병동에서 비품으로 잘 안 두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으면 정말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추천해드리고 싶었던 게 바로 삼색 볼펜. 신규 첫날은 반드시 볼펜과 네임펜 정도 가지고 가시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가위. 가위도 사실 저는 <laughs> 병동에 그냥 있는 비품 쓰거든요. 여기저기 두기 때문에 그냥 진짜 손 닿는 데 있는 걸 쓰는 편인데 많은 선생님들이 가위를 되게 많이 가지고 다니시고 어떤 분들은 의료용 가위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문구 가위를 선호하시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의료용보다는 문구 가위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 뭐 aseptic하거나 드레싱을 하거나 거즈를 자를 때 생각해보면 일단 저희 병원은 간호사가 거즈를 자를 일이 별로 없을 뿐더러 그래서 제가 이 가위를 쓸 때는 어, 환자 name tag 자를 때 그 정도인 것 같고 사실 환자 팔찌도 퇴원하실 때 저는 그냥 손으로 뜯기 때문에 가위가 꼭 필요한가 생각을 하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꼭 갖고 다니고 싶다 하시면은 저는 이렇게 작은 가위를, 가볍고 작은 가위를 추천드립니다. 이건 저희 병동 선생님이 추천해주신 가위인데 되게 작고 어린이용으로 심지어 나왔어요. 근데 남자가 쓰기에도 많이 작진 않고 포켓에 들어가기 때문에 진짜 추천드리는 가위입니다. 사실 테이프를 자르기 위해서 가위를 요즘 많이 쓴다고 하시는데 요즘 테이프가 진짜 잘 나와요. 그래서 쓰리엠 이 트랜스포어 요 테이프가 진짜 잘 잘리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진짜 손으로 찍 찢으면 그냥 이렇게 잘 찢어져요, 정말. 다음에 추천드릴 거는 바로 이 수첩. 이거는 이제 제가 입사할 때 병원에서 줬던 수첩인데 사이즈가 요 사이즈가 정말 딱 좋더라고요. 사이즈가 세로가 십오 센티미터, 가로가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어떤 수첩을 쓰든지 진짜 좋은 것 같고 신규 때는 의외로 필기를 할 일이 많고 preceptor 선생님을 따라다니다 보니까 책 같은 걸 갖고 다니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이렇게 주머니에 수첩이 있으면 급하게 적어야 된다던가 저 같은 경우는 신규 때 어떤 내용을 썼었냐면 번호 같은 거를 썼었고 그 다음에 자주 하는 검사들 그런 것들에 관해서 썼었고 퇴원할 때 뭘 챙겨야 되는지 그리고 나중에는 실수를 할 때마다 그냥 썼었던 것 같아요. 저희 preceptor 선생님이 되게 엄격한 편이라서 그런 것들을 썼었고 정리를 할 시간이 굉장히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빠르게 수첩에다가 사사삭 쓰고 그리고 집에 가서 정리를 하는 방식으로 일을 했었는데 그래서 저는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선생님한테 어 잠시만요 이러고 핸드폰을 꺼내서 메모를 물론 하실 수는 있지만 저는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수첩 하나는 있으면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압박 스타킹은 어떤 제품을 쓰는 게 좋냐라고 많이 물으시는데 저는 사실 이런 거에 진짜 돈을 안 쓰는 편이기 때문에 병원에서 주는 거를 그냥 쓰는 편이거든요. 근데 어, 이렇게 발목형이 있고 그래서 이것보다 좀 더 길고 발목이 있고 허벅지까지 커버가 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최근에 병동 선생님한테 추천을 받아가지고 간호 지식카드라고 해서 요즘 이렇게 카드로 나오는 경우가 있고 테이프로 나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가위가 얼마나 잘 되냐면 어, 너무 이상하지 않나요? 서 보시면은 이렇게 혈압의 정상 범위, 저는 이런 걸 수첩에 <laughs> 적어갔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혈압의 정상 범위나 아니면은 심폐소생술 알고리즘, 뭐 이케이지에 관한 것들 되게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약물이나 뭐 수액 속도 계산 같은 것도 사실은 이게 레귤레이터를 많이 쓰기 때문에 필요 없는 경우가 많지만 신규 때나 아니면은 간호학생일 때는 선생님들이 많이 물어봐요. 이거를 계산할 줄 아는 거랑 계산 못하는 거랑 많이 다르기 때문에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렇게 딱 정리가 돼 있어서 갑자기 물어보면 사실 좀 당황스럽거든요. 이거 뭐 몇 씨씨 per hour 몇 초에 한 방울이야? 갑자기 물어보면 어, 알다가도 약간 헷갈려요. 그럴 때 이렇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 있고, 사원증이랑 함께 딱 걸어서 쓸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스티커 제품 붙여야 되는데 요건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딱 걸고 다니면서 보기 편한 것 같고, 그래서 일하면서 항상 들춰서 뒤에서 보면 되니까 요즘 선생님들이 이런 걸 되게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푸센마음입니다. 사실 이건 심전도 편이고 이거 말고 신규 간호사를 위한 입문편이 따로 있거든요. 신규 간호사의 입문편에 어떤 게 있냐면 vital의 정상 범위, 뭐 이런 상황에는 이렇게 정말 기본적인 상황에 대해서 많이 제시가 되어 있고 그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책에 딱 나와 있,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걸 처음 알게 된 거는 저희 신규 선생님께서 밤에 공부한다고 책을 딱 가지고 오셨는데 신규 간호사 입문편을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즘은 저런 게 나오는구나. 왜냐면 저, 저는 없었으니까. 왜냐면 제가 신규였을 땐 진짜 없어가지고 맨날 경험을 하면서 배웠어야 됐고 항상 일을 하고 나서 집에 가서 복습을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딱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평소에 경험하지 못했던 사건도 미리 공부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다음 추천드리는 제품은 저는 핸드크림인 것 같아요. 손에 씻는 일이 진짜 너무 많기 때문에 어떤 종류의 핸드크림이든 핸드크림이 조그만 사이즈로 있으면 좋은 것 같고, 보시면은 저도 되게 많이 요즘 핸드크림을 안 썼더니 손이 다 까지더라고요. 그래서 핸드크림은 진짜 요즘 필요하다고 느꼈고, 사실 이렇게 아이템이 많으면은 아, 어떻게 들고 다니지 하는데 일을 하다 보면 <laughs> 어느 순간 약간 바일컵에다가 이렇게 다 꽂아가지고 다니고 핸드크림 다 집어넣고 이렇게 다니게 되거든요. 아니면 커피 테이크아웃 컵 같은 데다가 이제 꽂아서 쓰고 다니게 되는데, 신규 때 딱 첫날에 병동 간호사가 가져가면 좋은 물품은 바로 이렇게 똑딱이 펜과 삼색볼펜, 그리고 가위, 그리고 수첩, 이렇게 세 가지는 진짜 꼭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공부를 좀 더 하고 싶다 하면은 푸센마음이나 아니면 간호지식카드 이런 거를 같이 가지고 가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